어, 사이즈 좋다.
그래.
갈고리 해야 되나요?
그래. 아니, 손으로 들면 안 돼. 낚싯대를 반동으로 딱 들어야지. 그래야.
사진 들고 한번 사진 한번 찍죠.
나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지금.
야, 야, 야. 네. 아, 이거.
와, 너무 멋지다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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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야, 여도 지금 사이즈 커. 지금 안 올라와. 여기.
와, 크다.
아, 이거 사이즈 크다 여기.
자, 도, 동영상부터 찍고요. 네.
두 개 남았어. 아.
아니, 워낙 큰 게 아니라 뭐가 이게 이상한데? 쟤는 어디, 난 통발에 걸렸는지 알았는데 통발하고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?
통발에 걸렸어, 통발에. 그런가 봐.
그럼 물고서 통발도 같이 걸었구만요. 아닌데 통발이 없는데?
근데 왜 이리 무거워?
통발이 안 보여요. 요거 좀 찍어 주십시오, 선생님. 요거 좀 이렇게 들고 계세요. 지금 동영상 찍고 있거든요. 그냥 그냥 가지고 계시면 돼요. 아유, 크다.
엄청난다. 엄청나.
아유, 사이즈 좋네.
와, 어마어마하네.
그러니까 통발같이 무겁게 올라왔구만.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네. 예, 예.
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.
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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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이거 살짝 걸렸다, 야.
이것도. 아유, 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 잠깐만, 좀.
야, 보이나? 보이나?
어, 사이즈 좋다. 그거 좀 주십시오. 이거, 이거.
보여? 보이냐고, 이거?
아이. 무슨, 아이고. 아유, 이게 좀 들.
보여?
<laughs>
오, 야. 영국 사장 화이팅!
화이팅! 오늘, 뭐, 씨, 어쩐지 좋은 일 안 했는데.
<laughs>
아니, 안 돼가지고 막 올리다가 걸려, 물었어, 이게.
음.
보통이다.
어휴, 적당한 사이즈네.
들어! 낚싯대로 버떡 들어버려.
아니야, 그, 빠지지 않나?
안 빠져 괜찮아. 내 책임질게.
아이고.
손을 대면 안 된대.
예?
손을 대면 떨어진다니까. 낚싯대 탄력을 해서 풀리고.
아이고.
아니, 이게 올라오다가 물었어.
이 한 대보다.
아.
이모, 아니야, 떨어져. 그렇게 하면 떨어져. 안, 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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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어, 오케이. 한쪽은 걸렸다. 한쪽은, 아, 이제.
와.
고맙습니다.
와. 야.
자, 자, 뒤로 좀만 나와봐서, 저, 낚는 사람 얼굴 좀 찍어야지. 아, 좋아, 좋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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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우.
좋아, 좋아. 분위기 좋아. 메다다, 메다, 메다. 두 마리야, 이래요.
<laughs> 아이, 꽂을 때가 잘해야 돼. 이거 꽂을 때 떨어뜨리면 오늘 이거 이제, 어?
우와!
<laughs> 와.
대물이다!
아, 최대어다, 최대어.
와!
어? 한 삼십 킬로그램 되겠다. 어우. 진짜 잘 올려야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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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한, 한 삼십 킬로그램 나오겠다, 삼십 킬로그램.
꽂을 때. 응. 삼십 킬로그램 되겠어.
오! 진짜 대구네! 하면서 이 잘 걸어야 되는데.
잘 걸어.
이 정도면 걸린 거 아니래요?
어.
와!
직, 직, 직선으로 올려, 직선으로.
와! 우와! 우와!
자, 형님 한번 들어줘요.
어, 혼자 들겠다.
한번 들어줘요.
아, 혼자 들겠어.
이 역광, 역광이라서 얼굴이 잘 안 나와.
와!
그래도, 키, 야, 키만 하다. 어휴.
와!
키만 해. 아유.
벌벌 떠는 이거.
축하합니다. <laughs> 자, 됐어.
어?
아, 고래. 저 무슨 고래야? 이 박사, 이거 무슨 고래야?
제대로 못 봤어요, 저는.
가서 저 금방 올라올 거야, 이제. 숨 쉬러. 조금만 기다려보자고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어휴.
저 늦게 있어가지고 고기 다 도망갔다.
어, 보인다. 네, 보여요. 조금만 더 힘내세요.
어, 크다.
어, 사이즈 좋아요.
와, 돼지다, 돼지.
네, 사이즈 좋아요. 네.
돼지방어다.
아유, 이 가프로 일단 걸어야 되는데. 이거 좀 올려주실래? 네? 들어, 들어요. 어, 들어 올려.
어이야.
아유, 아유. 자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네.
어우, 힘들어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네.
어, 숨.
아야, 아야.
팔 미터, 육 미터, 삼 미터.
어, 보인다. 못
네, 보이네요.
보인다, 보인다. 오, 크다.
네.
크다, 크다, 크다.
자,
이야.
어이구.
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어우, 크네요.
오, 좋다.
사이즈 좋아요. 이거 좀 동영상 좀 찍어주세요. 계속 들고 계세요.
장원이다, 장원.
어이, 살짝 걸렸네, 아주 그냥.
아우, 살짝 걸렸어요. 조금만 더 흔들었으면 빠졌어요.
아까 그렇게 그랬으면은,
자, 여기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.
이야!
어이, 축하합니다.
<laughs>
됐습니다.
아들뿐 잡아야 되는데.
네, 고맙습니다. 어, 보인다. 네, 보여요. 조금만 더 힘내세요.
어, 크다.
어, 사이즈 좋아요.
와, 돼지다, 돼지.
네, 사이즈 좋아요. 네.
돼지방어다.
아유, 이 가프로 일단 걸어야 되는데. 이거 좀 올려주실래? 네? 들어, 들어요. 어, 들어 올려.
어우,
아유, 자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네.
어우, 힘들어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네.
어, 숨.
저 밑에.
보인다. 아! 야.
우와!
더 들어요.
밑에서, 밑에서 위로, 밑에서 위로. 물 밑에서 위로, 밑에서! 밑에서, 밑에서 위로 당기라니까. 예, 예. 어, 그럼 부러져요. 직선으로 올려요.
아, 진짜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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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자, 나, 낚으신 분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예.
예.
예.